전국 교단에서 명예퇴직 바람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일부 시도교육청에서는 물갈이 인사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국 시도교육청에 따르면 서울시 교육청의 명예퇴직 신청자는 초등 1000여 명, 중등 900여 명, 사립중등 400여 명 등 2,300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지난해 이맘때보다 6배가량 급증했습니다. 경북에서는 역대 최고 수준인 274명이 신청서를 냈고 대구에서는 340여 명이 명퇴 희망원을 제출했습니다. 대구의 명퇴 신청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 89명에 비해 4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진보 교육감이 탄생한 충북에서는 279명이 신청했습니다. 진보나 보수 등 교육감들의 성향과 관계없이 전국 시도교육청에 휘몰아치는 이번 명퇴 바람은 정부의 연금법 개정 움직임에 따른 연금 삭감 등 불이익을 피하자는 심리가 확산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